강국으로 불리던 대한민국 안전에 요게 조금 좀 예, 빨간 불이 들어왔습니다. 도심 한가운데서 이렇게 무차별 예, 어, 흉기 난동 사건이 잇따라 또 좀 어, 일어나고
대낮에 서울 신림동에 있는 건물 주차장에서 흉기 난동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현장 경찰은 흉기 난동으로 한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뭐 온 국민이 지금 불안에 좀 떨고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저기 신림동 범인은 자기의 경제적인 불만, 신체적 키가 작다는 불만에 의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나만 불행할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불행을 주고 싶다.
음. 이게 말이 됩니까?
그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죠.
이게.
아, 말이 안.
아니, 아니 본인의 그 불만을 그 타인을 그렇게 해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아, 진짜 너무 화가 납니다. 그 신림동 흉기 난동 사건 이후에 십삼 일 만에 또 서현역에서도 예, 이게 좀 어, 발생을 해서 큰 예, 충격을 줬는데
묻지마 흉기 난동 사건이 또 벌어져 다수의 피해자가 발생했습니다.
경기도 분당 서현역의 백화점에서 한 이십 대 남성이 시민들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이게 그 서현역 사건을 모방범죄로 볼 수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음, 일단 그 서현역 사건과 신림동 사건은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합니다.
음,
이제 신림동 그 사건 같은 경우에는 어, 사이코패스잖아요.
네.
어, 반사회성 인격장애, 예, 그 사이코패스고, 그다음에 서현역 관련된 그 범인은 그런 조현성 인격장애를 앓고 있는 그런 성격으로 나눠져 있, 각각 다른 성격의 소유자들이고요.
인격장애. 아,
조현성 인격장애로 인한 망상에 의해서 스토킹 범죄 집단이 자신을 스토킹하고 있다고 생각했고, 범행 당시에도 집 근처 서현역 근처에 스토킹 조직원들이 있다고 생각하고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사실 그 예전에는 이제 어, 어, 많이들 묻지마 범죄라는 그 예, 얘기를 좀 많이 했었어요.
네, 네.
근데 오히려 이 말이 더 공포감을 준다. 예.
그렇습니다. 묻지마라는 그 자체 억양부터가 벌써 어, 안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묻지마? 아무 뜻도 없이 그냥 그런 범죄를 저지른단 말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안 좋은 인식이 확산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경찰에서 이상동기 범죄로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상동기 범죄 관련해가지고 여기저기서 터지고 또 그게 이슈화되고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음, 음,
그래서 경찰에서도 특별 치안활동을 청장님이 선포를 하셨어요.
음, 아,
그래서 흉기 난동범들과의 전쟁을 선포하신 거죠.
예,
그래서 초기에 범죄를 제압하기 위해서 전 경찰관들이 지금 비상근무하다시피 하고,
음,
아, 그러니까 이게
그다음에 정말 경찰 특공대까지 어, 실전에 배치돼가지고 위력적인 순찰, 그다음에 검거 활동까지 병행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그 엄벌 경고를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고, 예, 강력한 처벌을 어, 한다고 실제로 또 해야 되고요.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인 예고글이 수시로 지금 올라오고 있다고 해요.
네.
서울 신림역 흉기 난동 사건 이후 비슷한 범행을 예고하는 공개 협박 게시물이 온라인상에 잇따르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게 이게 지금까지 검거된 인원만 육십오 명. 예?
네. 그게 지금 검거된 그 인원의 통계를 빼보면 거의 십 대, 뭐 이십 대 이런 나이 어린 사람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어떤 영웅시 그런 되려고 그런 관점에서 글을 올리고 있는데 그 자체가 범죄이거든요.
그렇죠.
그런 글 자기네들은 장난으로 올렸다고 하지만
예. 그 많은 시민 여러분들이 얼마나 불안에 떨겠어요.
그렇죠. 그렇게 많은 경찰 인력이 투입되면 아 이게 무슨 일이 났나?
음.
당연히 불안해 하시겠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실제 일어난 상황에서 예방이 되고 검거가 되면 좋은데 그게 장난으로 바뀌어졌을 때는 그 많은 경찰 인력들이 출동을 했는데 실제 그런 도움을 받아야 할 그런 곳에서 신고가 떨어지면 출동할 대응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음. 아. 곳에서.
그럼 또 다른 피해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런 예고글을 올리는 것만으로도 처벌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강력하게 처벌해야죠.
그런 예, 장난으로 올렸던 그런 예고글을 올린 거에 대해서는 그 협박죄로 처벌할 수가 있고요.
예. 음.
그다음에 흉기를 구입하고 대상을 물색하는 이런 단계까지 가면 지금은 강력하게 살인 예비죄를 적용해가지고
음. 음.
네.
예, 맞습니다.
지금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이런 그 무시무시한, 예를 들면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공포에 떨게 만드는 글을 올려놓고 장난이다. 그냥 호기심에 해봤다. 예, 사실은 이거는 장난이나 호기심이 아니에요.
아, 그런 장난이 어디 있고 호기심이 어디 있습니까?
예, 이 타인에게 어떤 이런 위해를 가하고 위협을 가하고, 예, 이런 상황을 펼쳐지게 한 대로 책임을 분명히 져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건 좀 처벌을 받아야 되고요.
지금도 혹시 어딘가에서 그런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정확하게 느꼈으면 좋겠어요.
예. 예. 요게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에 혹시 이런 글을 발견하면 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됩니까?
어, 즉시 경찰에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음.
일일이 바로 신고하시고 그냥
네.
바로 그냥.
바로 일일이 신고만 해주시면 바로 그 대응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요게 실제로 어, 얼마 전에 살인 예고글을 팔 초 만에 예, 누군가 올렸는데 삭제를 했대요. 근데 그걸 신고를 받아서 검거를 한 게 또 있다고 하네요.
맞습니다. 글을 올려가지고 바로 삭제했어. 그러니까 나는 괜찮겠지.
괜찮겠지? 예.
절대 안 됩니다. 그것까지 바로 수사해서 이렇게 검거를 합니다.
예. 바로 좀 잡아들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그런 흉기를 들고 있는 상황이 나타났을 때 위급한 상황이면 그냥 가차없이 태정을 쏘고 총을 쏴라. 청장님이 그렇게 지시를 한 거예요. 모든 국민이 지금 불안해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묵과하게 되면 계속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엄벌에 처하기 위해서 흉기를 구입하고 대상을 물색하고 이 정도까지 가면은 살인 예비죄 적용해가지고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는 강력한 지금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또 덩달아서 요즘 그 호신용품 판매도 이게 또 급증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네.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 그러면 일단 현장에서 빨리 벗어나 도망가는 게 제일 빠른 최우선일 것 같고요.
아, 예.
만약에 뭐 소지한 가방이라든지 물품이 있다 그러면 그걸 뭐 방어용으로 쓰든가 아니면 던져서. 그리고 제 생각인데요. 그냥 어떤 호신용품도 중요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그런 상황을 위치를 확보하게 알릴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
음.
호루라기입니다. 호루라기.
아, 호루라기.
예.
아, 예.
호루라기를 불면은 모든 사람들이 주목하게 돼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본인이 신고할 시간이 안 되더라도 그런 상황을 목격한 주변인들이 경찰에 신고해 줄 수 있고 또 일일구를 부를 수 있는 그런 상황 대처들이 되기 때문에 호루라기 하나쯤은 어, 가지고 다니시면 위급할 때 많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형사님께서 이상동기 범죄를 좀 맡은 적도 있습니까?
아, 제가 이천팔 년도에 서대문에서 근무할 때인데 초등학교에서 공을 차고 귀가하는 어, 남성을 쫓아가가지고 칼로 살해한 적이 있었어요.
음. 예.
근데 그 범인도 고위험 정신질환자였거든요. 그 범인도 누구를 죽이라는 그런 계시를 받았다. 이런 망상, 환각, 환청 이런 것 때문에 그걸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 근처 슈퍼마켓에서 칼을 사가지고 대상을 물색하러 간 겁니다. 원래는 그 초등학교 경비원 아저씨를 타겟으로 삼았어요. 근데 눈이 마주치다 보니까 범행을 포기한 겁니다. 그러고 때마침 공을 차고 귀가하는 그 아저씨를 보고 쫓아가서 칼로 뒤에서 공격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거의 패턴하고 똑같아요. 무작위로. 아무 대응도 못하고 맞고 사망하게 된 거죠.
이게 좀 그 일각에서는 감형을 노리고 일부러 예, 그런 척을 한다 이런 그 범죄자들도 좀 있다고 그래요.
예, 그런 이제 그 심신미약 상태에서 저지르고 그 범행한 거를 인식하지 못했을 때 그거를 형을 감, 감하거나 면제해주거나 감형해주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음.
그런 점을 노리고 그렇게 변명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음.
정신질환을 앓고 있다고 그래서 모두 다 면제를 받거나 감경을 받는 건 아닙니다. 예전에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예도 있고요. 강력하게 처벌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빌미로 이런 흉기난동을 부리는 거는 용서가 없습니다.
아, 여러 가지 어, 사건들이 있었지만 요게 이게 기억에 남는 범인이 좀 있으시다고 그래요.
그 충청도에서 노인들만 상대로 차량으로 고의 충격해가지고 살해를 한 연쇄살인범을 구속시킨 적이 있습니다.
음. 네. 에? 어, 왜 어르신들만 그렇게?
그러니까 그 보험금을 노린 거였거든요.
보험금을 어떻게?
자동차 운전하는 사람을 위한 자동차 운전자 보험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아,
사망을 하거나 중상을 입거나 그러면 보험 개수에 따라서 최고 오천만 원까지 어, 그 보상을 해주는 그런 제도였어요.
음. 아. 운전자에게도 사고를 낸 운전자에게.
예, 예. 그러니까 사고 수습 비용, 예를 들어서 사망 사고가 일어났잖아요.
아, 네,
그러면 형사 합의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형사 합의금을 보조해주고 만약에 구속이 되면 변호사가 붙겠죠.
네,
그러면 변호사 비용도 주고 벌금이 나오면 예, 그런 것도 해주는 그런 건데 그걸 노린 거죠.
네. 각종 비용.
여러 개의 중복 가입을 하는 거죠. 오천만 원짜리 네 개를 가입하면 이억이죠.
이억이죠.
그러면 네 개를 가입하는 거예요. 그래놓고 그 대상을 노인들만 골라가지고 충격을 합니다.
그 이유가.
그 형사합의금을 책정할 때 법으로 가더라도 사람이 일할 수 있는 그 연령대를 액수가 달라지거든요.
네. 아,
근데 이분들은 일할 수 있는 나이대를 넘은 육십 대 이상의 고령의 전부 다 노인분들이었어요.
예.
그런 분들은 사실상 그런 보험 수가가 잘 안 잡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합의금이 저, 아.
합의금을 작게 주기 위해서.
아,
그래서 이 고령의 어르신들을 노린 거예요.
예.
아, 이거 너무 괘씸하네. 이 진짜.
그러니까 이제 그 분들과 사고를 내고 이제 본인의 운전 미숙으로 인한 사고다.
아야.
그래서 일일이 이렇게
그러니까 이 내가 든 나에게 오는 이 보험금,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일부러 어르신들을 충격을 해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아야.
정말 어떻게 어떻게 근데, 근데 어떻게 그런 아 생각을 하지?
아니 이게 당시 상황만 놓고 보면 이게 단순 그 교통사고다.
예, 다 그렇게 처리가 됐습니다. 왜 그렇게 단순 교통사망 사고로 처리가 됐냐 하면 얘가 사고를 그렇게 내놓고 일일이에 신고를 합니다.
음.
아, 여기 제가 딴 데 쳐다보다가요, 사람을 쳤는데 죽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빨리 오세요. 그리고 또 일일구에 전화를 합니다. 아, 이거 사람이 죽은 것 같아요. 빨리 나와서 좀 확인 좀 해주세요.
아.
그런 식으로 자기의 할 수 있는 것들을 구호 조치까지 다 하죠.
다 했군요.
그러고 조사하는 그 수사관에게 맞습니다. 제가 그 할머니를 이렇게 운행하다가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충격에서 사망한 거 맞습니다. 혹시 몰라서 일일구까지 신고해서 구호 조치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했습니까?
야.
그와 같이 단순 교통사망사고로 처리돼가지고 이미 확정 판결도 받았어요.
아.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보험조사관이 보니까 수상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저에게 이제 사건 의뢰를 한 건데 사건 내용을 받아보니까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의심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경제적인 능력이 별로 안 돼요.
음.
근데 그 보험금이 수십만 원인데 실상 십만 원도 낼 수, 내기가 버거울 정도의 그런 사람이었어요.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의심적인 거죠. 그래서 단순히 사망사고로 처리했던 사건 기록, 변사 기록들을 다 사본에다가 분석을 한 거죠.
그런 정황 증거들 하나하나를 모아가지고 대법원까지 가서 징역 십오 년을.
예. 예. 이야, 사실 그거보다 더 받아야 되는데 정말 진짜 생각 같아서는.
그렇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 그 세 건의 사건 중에 두 건은 이미 판결이 끝났기 때문에 일사부재리 원칙에 의해서 처벌할 수가 없어요.
예. 아. 아, 이미 처리가 된 사건이기 때문에.
예. 예.
아.
근데 그 중에 한 건이 다행히 그 중상을 입어서 살아계셨거든요.
아.
그래서 그걸 살인미수로 적용을 하고 각각의 사건에 이제 보험금을 편취하려고 했기 때문에 사기죄까지 더한 거죠.
예.
그렇게 해서 그 살인 사건에 준한 십오 년을 어.
아. 아니 근데 이제 이런 또 형사님들의 노력으로 인해서 요게 이제 더 이상 보험 사기를 저지를 수 없도록 약관이 바뀌었다고 그래요.
근데 그 이 사건을 하면서 그 이후에 그런 중복 보상해주는 제도가 그 약관이 바뀌었습니다.
아,
그래서
네.
바뀌었군요.
아무리 여러 군데 하더라도 한 보험사에서만 지급할 보험금을 그 중복돼 있는 보험사에서 나눠서 보상을 해주게 돼 있습니다.
음. 아. 아, 그렇군요.
아,
금액이 이제 정해진 걸로 바뀌었군요.
그렇습니다. 오천만 원짜리 네 개를 들어도 그 오천만 원을 네 보험사에서 나눠서 주는 겁니다.
각
아.
예, 예, 예.
각출해서 이제
이게 또 그 보험 약관 말고도 형사님이 바꾸신 게 있다고 그래요.
그 술 취한 사람들을 상대로 하는 소매치기 범죄인데 아리랑치기라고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많이 들어봤습니다.
불렀었습니다.
예, 뒤에서 이렇게 그냥.
예.
예, 예, 부추기는 척하면서 지갑을 받고, 예, 예.
그러니까 동료인 척하면서, 예.
반바지 차림의 한 남성이 길에 쓰러진 남성을 부축해 나오더니
술에 취한 사람을 도와주는 척하며 금품을 훔치는 이른바 부축백입니다.
심지어 피해자 명의로 대출을 받아 이체한 경우까지 있었습니다.
걔들 한 열여섯 명을 검거해가지고 구속한 적이 있거든요.
네.
예, 그 이후에 그 비밀번호 오류가 나도 정지가 안 됐었는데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세 번이면 정지가 되죠.
예, 세 번이 정지되죠. 그 이후에 이제 그렇게 바뀐 겁니다.
아, 그 이후에.
아, 이게 그 이후에 이게 생긴 거구나. 아니 그 어, 형사된 걸 혹시 후회한 적 있습니까?
딱 한 번 잠시 제가 경찰 사 년 차에 양아치 새끼들 좀 두드려 패가지고
왜요? 음.
네.
옷을 벗고 경찰을 떠난 적이 있습니다.
아니 근데 어떤 양아치들이길래 이렇게 또.
뭐 동네 양아치들 많잖아요. 몸에 문신하고 깍두기 머리하고 이런 애들.
아. 없어요.
붙은 거죠.
예. 형사님이 먼저 하신 거예요?
아니요, 그 자식이.
아.
저는 경찰 신분증을 제시하면 될 줄 알았죠.
아, 그렇죠. 아, 신분증을 제시하셨구나.
아, 이제 신분증을 제시했죠.
어.
야, 경찰이야, 그러지 마. 그렇게. 야, 이씨, 네가 경찰이야, 뭐야. 확 벗는 거예요.
아. 옷을?
예. 그러더니 테이블 그냥 때려 엎는 거예요. 테이블 그냥 때려 엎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먹이 씩 날아와요, 그냥.
어?
그러면서 주먹이 씩 날아와요, 그냥.
어, 그래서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 일단 여기까지 날랐으면 일단은 맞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여기까지 왔잖아요.
야, 근데
되게 빠르시네.
와, 진짜 쑥, 쑥, 와.
야, 이게, 아, 이게 모든 것들이 형사님이 이것도 그냥이 아니고 여기까지 왔어요.
거의 뭐 무술 감독님처럼 나갔어요.
예.
거기서 이제 저 혼자만 있었던 게 아니고 우리 형사들이 네 명, 양아치들 다섯 명, 거기서 붙어버린 거예요.
예. 와. 양아치 그 사람들 작살났습니까?
세 명을 수갑을 채우고 두 명이 도망갔는데 두 명 중에 한 명이 팔이 부러진 거예요.
아.
사실 우리는 팔이 부러진 것도 잘 몰랐어요. 나중에 뭐 진단 뭐 육 주인가 팔 주인가 끊어와가지고 우리 팔 부러졌으니까 잡힌 애들 빨리 풀어줘. 그거 안 들어줬다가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과잉 진압으로.
예.
아.
그렇게 해서 뭐 양아치들은 선량한 시민으로, 우리는 폭력 경찰로 엄청 두들겨 맞았죠.
아, 근데 저 분명 시비는 그쪽에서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절차들을 딱 소명하고 그래도 그 당시에는 그렇게 분위기가 그랬어요. 삼 개월 동안 경찰직을 떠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잠깐 하, 내가 여기에 꼭 일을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고 다른 직장을 구해봤는데 양이 안 차더라고요.
음.
그 사 년밖에 안 됐지만 벌써 경찰의 수사 형사의 인이 배기에 있어서 다시 돌아가야겠다. 다시 복직해가지고 현재까지 오게 된 겁니다.
아, 아 그러셨군요. 이제 퇴직을 삼 년 앞두고 계시다고 해요. 이게 혹시 형사님도 잡지 못한 범인이 있습니까?
아, 제가 경사 때 그 수사본부, 살인사건 수사본부가 찾아졌던 사건인데요.
음,
분식집 아주머니가 온몸에 흉기로 난자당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우.
결국 그 사건을 해결하지 못하고 그 미제 사건으로 빠져 있거든요. 그게 항상 마음에 좀 걸려요. 가끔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날 때가 있는데, 근데 다행인 게 공소시효가 폐지됨으로 인해서 잡힐 때까지 영구히 수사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경찰을 떠나는 그 순간까지 저는 추적을 할, 해야 할 의무가 있는 거고 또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 조직을 경찰을 떠나고 옷을 벗었다 하더라도 수사 형사로 활동하는 후배들이 그 사건을 반드시 해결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직 잡히지 않은 범인들, 예, 에게 좀 한마디 좀 하시죠.
네. 야, 보고 있냐? 자문 와?
<laughs>
내가 경찰을 떠나더라도 우리 후배들이 반드시 잡는다. 기다리고 있어. 내가 잡으러 갈 수도 있어.
아.
아, 야, 진짜 잠은 오냐?
잠은 오냐? 아.
예.